네, 형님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만 확인을 하고. 네, 물방 1짜리 지금 올해는 보물 수집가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 네, 마을 중앙 NPC 물음표로부터 시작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엘모 보물이랑 얼음여왕의 보물, 상아탑 마법사의 기록이랑 쿠피. 엘모 보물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위에, 여기 제가 지금 찍어드린데 여기 위령비가 있거든요. 여기 가면 바로 클릭하면 바로 템을 줘요. 자, 두 번째 얼음 여왕의 보물. 요거는 얼음 호수 가신 다음에 그 요정이 있더라고요. 종속이라는 요정이 있는데 이쪽에, 네, 그 친구 옆에서 사냥하니까 바로 거울을 줬습니다. 이 거울을 들고 여기 3시 쪽 가시면 거울을 쓰시면 여기 또 클릭할 수 있는 보물이 있거든요. 그 보물을 클릭을 하면 네, 얼음여왕의 보물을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아탑 마법사의 기록은 아직 못했어요. 요거는 형님들 제보하시는 걸로 추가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못 찾겠어요. 쿠피 같은 경우에는 마을 기준 4시 방향, 오렌 여기서 4시 방향, 네, 여기 무밭에서 물을 뽑으면 되고요. 여기 청어 말리는 데서 청어를 얻으면 되고, 이쪽 건너편 쪽에서 얼음을 캐시면 됩니다. 그럼 이걸로 무밭에 있는 NPC 옆에 솥이 있습니다. 그 세 개를 다 모아가면 솥에서 스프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쿠피입니다. 네, 그거까지 하시면 세 개 다 된 거예요. 하나만 이제 찾으면 되는데 내일 출근해야 돼가지고 제가 찾지를 못하겠네. 요거 엘모의 보물이랑 지금 세 개 다 했죠. 얼음 여왕의 보물이랑 쿠피 요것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로 제보 좀 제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피는 중앙에서 말 걸고 남쪽 끝 절벽에서, 남쪽 끝 절벽? 아, 여기 순무랑 청어가 있다고요? 그걸로 쿠피를 만드는 거예요? 오케이. 어? 여기 청어다! 여기 청어 있고. 무밭이 있네, 여기. 여기 있다. 오, 좋아. 일단 청어랑 물을 얻었고, 와, 근데 이게 뭘 먹었는지 나오질 않는다, 얘. 여기 얼음이 있다고요? 아, 이렇게 컬렉템 하나 얻기가 이렇게 어려워가지고 우리 린저씨 형님들 이렇게 하겠나? 여기 있다. 이거 뭐예요? 얼음을 모으는 중. 물이 있어야 되네. 야, 이거 세 개를 하니까 이제 쿠피 재료 주머니라고 나오네요. 아하, 위치는 현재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스프를 끓이려면 물이 없어가지고 이 얼음을 채집한 거예요. 그러면 아까 거기 엘레나 있던 옆에 솥 가가지고 <laughs> 아니, 앵시 형님들 이거 너무 어렵게 한 거 아닙니까? 무슨 하나 하는데 무슨 퀘스트 하나 하는 만큼의 그 피로도를. 자, 여기서 그럼 쿠피 끓이는 중.
야, 쿠피 하나 얻었습니다. 그럼 이거를 갖다가 PV 물방 이 친구 할 수 있고요. 아! 와우! 야, 갈라송님, 네, 감사합니다. 여기 있네. 위령비. 와, 미쳤다. 엘모의 보물 바로 얻었어요. 와, 바로 나왔네. 좋다, 이거는. 끝났다. 오케이, 여기서 엘모 보물. 야, 일단 두 개는 찾았습니다. 와, 미쳤다. 어? 엘사다. 여기다. 아니네. 엘사 사는 줄 알았는데. 여기. 어? 어? 얼음야! 엘사! 아씨, 아니네. 딱 거긴데. 레리꼬인데 바로. 어! 찾았습니다! <laughs> 형님들 여기입니다. 얼음 여왕의 종속이라고 해서, 아, 얼음 호수로부터 6시 방향. 예, 여기 있네요. 요쪽에 오시면 말 걸어볼게요. 뭐야, 씨. 뭐야? 이거 아니었어? 아니었어. 페이크였어. 주위 몬스터 사냥이요? 한번 해볼까요? 어? 뭐야? 얼음 여왕의 거울 바로 줬는데요, 여기서? 오! 숨겨진 보물을 찾을 수 있다. 이거 가지고 찾아야 됩니다, 형님들. 이거 사용이 되거든요. 오! 얼음호수 셋이라고요? 셋이 어디? 군인님, 네. 아, 군인님. 역시 얼음호수였어. 여긴가요? 끝에 쪽에 있나요? 호수 끝쪽에? 에? 어! 아, 여기 있다, 형님. 여기 있네. 얼음 호수 여기 셋이 이쪽 구석태기에 있습니다. 상자를 까는 중. 얼음 여왕의 보물. 와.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꾸니님네 감사합니다. 근데 왜 이거를 못 봤지? 자, 얼음 여왕 보물은 얼음 호수에서 텔지에서 6시. 텔지에서 6시로 간 다음에 사냥하다 보면, 이 근처에서 사냥하다 보면 거울 주거든요. 거울 가지고 일로 가시면 됩니다. 야, 좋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하나.